코바늘 기초 실 잡는 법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실 끝이 있으면 새끼손가락으로 한번 감아주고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에 걸어주고 중지와 엄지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원형고리 뜨기, 실을 이렇게 꼬아서 끝실이, 꼬랑지 실이 앞으로 가겠죠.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짧은 뜨기 한번 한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코를 뜨고 끝에 실을 당겨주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